Jun Kim 뮤직 아카데미 전용 디스코드 커뮤니티를 만들게 됐습니다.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일단은 Jun Kim 뮤직 멤버십에, 그게 프리미엄이든 아니면 기타랩이든 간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면은 일단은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디스코드랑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디스코드 앱을 다운 받으시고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창이 뜨는데 거기에서 연결을 누르시면은 유튜브가 연동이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연동 뭐 그런 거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연동해 주시면은 디스코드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요. 그거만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개 카테고리로 되어 있고요. 이 아카데미 클래스룸 페이지가 중요한 거고요. 여기가 우리 Jun Kim 뮤직 아카데미 멤버십들, 기타랩 회원분들이 이용하시는 이제 그 공간이에요. 재즈 하모니와 기타 레슨은 제가 뭐 수업에 좀 보충돼서 얘기할 거 있으면 여기다가 음성이든 영상이든 텍스트든 아마 올릴 거고요. 재즈 화성학은 이 화성학에다가 질문해 주시면 되고, 기타에 관련된 거는 여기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ear training 제가 간단하게 일주일에 한 상태 괜찮으면 매일 청음 훈련할 수 있는 거 제가 좀 내드릴 생각이에요. 네, 그 다음부터는 재료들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다 많이 올려놨거든요. 저희 수업 때 한 것들 싹 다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계속 여기다가 아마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자료들은 이 에튜드 material들은 그러니까 보고 따라치는 그런 악보들 조금 조금씩 뭐 한 주에 하나씩, 네, 그런 식으로 제가 여기에다가 올려드릴 생각이에요. 그거 보시고 초견으로 해보시고 또 좋은 솔로 라인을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우리 간접적으로 배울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쭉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에 관련된 이론이나 화성학에 관련된 이론이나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그런 주제가 있으면은 발췌해서 간간히 여기다 올려놓고 서로 우리 토론하는 그런 역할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카데미 클래스룸이 가장 우리 디스코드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커뮤니티 스페이스는요, 여러 음원이나 공연이나 그런 거 추천할 것들 있으면은, 소개하고 싶은 것들, 뭐 홍보해야 되는 것들 있으면은 여기다가 음악에 관련된 거는 마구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어 토크는 우리 장비들, 장비 얘기 싹 다 여기서 하죠. 비평도 하고, 네, 칭찬도 하고 그러는 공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 feedback and practice는 또 아카데미에 관련된 건데요. 한 주 우리 수업 나갈 때마다 사실상 제가 일방적으로 수업을 지금까지 했었는데 그 주에 수업 나간 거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하시는 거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올려주시고 그거를 보고서 제가 피드백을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여러분과 저와 직접적으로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